로마서 11장 29절 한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이렇게 제가 적었습니다. 혹시 후회하십니까? 네, 혹시 후회하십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많은 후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신앙 생활 안에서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우리의 삶에 또 문제, 아픔, 또 고통이 찾아올 때 우리는 참 우리가 가고 있는 그 길이, 또 우리가 선택했던 그 선택의 순간들이 참 잘한 결정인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가끔은 후회도 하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지금 8장을 지나서 9장, 10장, 11장에 와서 지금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미 이현우 목사님 또 김홍철 목사님 통해서 이 9장에서부터 11장까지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번 들었습니다. 굳이 9장부터 11장까지 사실은 문맥적으로 봤을 때, 내용적으로 봤을 때 없어도 8장에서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12장으로 넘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라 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9장, 10장, 11장 이 세 장에 걸쳐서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주장하고 있는, 우리에게 또 전해주고 있는 말씀이 무엇인지 잠깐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11장 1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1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이겁니다. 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여기서 버렸다는 것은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절하셨다는 겁니다. 원어적 의미를 살펴보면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밀어내십니다. 이것이 원어적인 의미입니다. 거절하셨느냐, 또 좀 더 강한 표현 같지만 버리셨느냐 라고 지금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버리셨느냐, 완전히 거절하셨느냐? 그런데 사도 바울의 설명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열왕기상 19장에 나와 있는 엘리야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세벨 아합 왕에 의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또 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엘리야까지 죽이려고 하니까 엘리야가 하나님의 산 호렙산으로 도망을 가서 거기에서 그가 하는 고백이 뭐예요? 하나님 다 죽었습니다. 이제 나만 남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했던 그 고백을 지금 사도 바울 인용하고 있는데요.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는 겁니다. 그게 4절 말씀입니다. 엘리야의 눈엔 지금 아무도 보이지 않아요. 자기도 지금 죽을 처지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7,000명이나 남겨두었다는 겁니다. 그럼 정말 이스라엘 다 버리고 거절하고 끝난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 안에 남겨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5절 말씀 가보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11절로 내려가 보면 다시 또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여기서 실족하였다는 표현은 넘어졌는데 완전히 자빠진 거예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완전히 넘어지고 쓰러져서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 더 이상 일어설 수 없는 상황으로 이스라엘이 실족하였느냐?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사도 바울은 그럴 수 없느니라, 아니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그들을 넘어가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가셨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은 완전히 거절된 것도 아니고 그들은 완전히 끝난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라는 이 질문은 단순히 사도 바울 그 초대교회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졌던 질문이 아닙니다. 이미 이스라엘 역사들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불순종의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쪼개지고 북이스라엘 먼저 망하고 남유다도 망했습니다. 성전 다 파괴되었고 백성들은 포로로 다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죠. 그것이 우리가 로마서 전에 묵상했던 에스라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돌아와서 보니 결국엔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자기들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불순종 때문에 결국에는 나라가 쪼개지고 하나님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지자까지 잡아 죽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망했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솔로몬 성전도 완전히 다 폐허가 돼버렸죠. 그리고 그 성전에서 제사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백성들은 다 포로 끌려갔죠. 그리고 났더니 그들에게 주어진 심각한 질문이 이거였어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는가 이겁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떠나셨는가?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침묵하세요. 그게 신구약 중간에 있는 400년의 암흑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세요. 이거만큼 힘든 것이 없어요. 차라리 하나님이 한 대 때리시던지 아니면 불러서 타이르든지 하면 괜찮은데 침묵하세요. 이거만큼 당신의 자녀들에게 힘든 것은 없습니다. 그 시간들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모습이 뭔지 아시죠? 열심을 냈어요. 무엇에? 율법에. 우리를 버리셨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침묵하시니까 인간의 열심, 열정을 더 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이미 우리가 묵상한 것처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른 지식에 근거하지 않은 열심이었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겠어요? 수준 이상의 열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의 지식은, 하나님을 향한 그 지식은, 바른 지식은 수준 이하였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이 LA 근교에 있는 유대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당당하고 또 때로 얼마나 거만한지. 하나님의 백성 선민이라고 하는 그 상징으로 머리에 키파이 모자를 올리고 다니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토요일마다 회당을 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세요. 한번 모자를 쓰고 주렁주렁, 네. 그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열심을 냈단 말이에요. 근데 열심으로 되지 않아요. 왜요? 바른 지식에 근거한 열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질문이, 그럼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는가 이거죠. 지금 사도 바울도 이신칭의 오직 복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 말씀을 선포했는데 그러고 났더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9장부터 이어지는 결론이 사실 25절 이하부터 지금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핵심적인 말씀이 저는 하나님의 은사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는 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유대인들의 모습은 지금 그들의 처지와 상황은 좋지 않아요. 자신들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 형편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어. 우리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삼으셨던 그 약속, 그 언약을 깨시고 결정을 뒤집으셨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것이 단순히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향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후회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끝난 것 같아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민족을, 본인도 유대인이니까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또는 권면하기 위해서 또는 나도 유대인이니까 그 민족 애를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9장부터 11장 말씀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직접 일하시겠다, 일하신다고 하는 선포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당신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해 일하신다 또는 백성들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역설적이죠. 참 역설적입니다. 또 구원받은 이방인들, 우리들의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구원을. 그리고 포기하는 것에 넘어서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판단하기 시작해요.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지 은혜로 구원받았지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분명한 선포입니다. 그것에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았고 나니까 그것만 보는 거죠. 나머지는 다 무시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판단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누구를요? 이방인이 유대인을. 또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 판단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사 부르시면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신다는 것이고, 그리고 당신이 구원하신 당신의 백성들, 그것이 유대인이 됐든 이방인이 됐든 그들을 통하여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는 선포입니다. 로마서 10장으로 한번 가보시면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15절에서부터 거꾸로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그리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것이 이방인이 되었던 유대인이 되었던 주의 이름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믿고 부르짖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12절 말씀 올라가 보시면 유대인이나 헬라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9절과 10절, 로마서 10장입니다. 이렇게 선포하죠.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는 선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주신 이 11장 본문의 말씀을 다시 요약해 볼까요? 특별히 29절 말씀, 하나님의 은사 부르시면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는 이 말씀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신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우린 유대인도 아니에요. 혈통도 없어요. 율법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를 사도 바울의 표현과 같이 돌감람나무를 갖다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로부터 오는 진의 그 은혜, 은총을 인하여 우리가 살게 하셨습니다. 가지가 뻗어나가게 하셨고, 그리고 잎이 푸르게, 푸르게 하셨고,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걸 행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만 헷갈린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사람 바라볼 때에, 사람을 볼 때, 환경을 볼 때에 자꾸만 헷갈리는 거예요. 누가 부르셨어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이방인이든 우리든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그 하나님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정체성이에요. 그것이 정체성. 네.
아브라함의 후손이어야 머리에 이 키파, 그 빵 같은 모자를 위에 올리고 다녀야 하나님 백성입니까? 아니죠. 그래서 예수의 피가 우리 안에 있음을, 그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음을 성령이 지금부터 계속해서 증명하시고 증거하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부름받았다면 우리는 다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살아가야 돼요. 목사님들, 뭐 사역자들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어야 된다고요. 첫 번째, 누가 부르셨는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이 로마서 9장부터의 문맥으로 볼 때에, 로마서 안에서의 문맥으로 볼 때 이 은사는 구원의 선물입니다. 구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의미는 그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선물. 두 번째 의미로 본다면 그 은사는 우리에게 이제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교회의 한 몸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지 못하면 자꾸만 엉뚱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이고, 또 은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독특하고 개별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열등감이 생기고 사람들이 주저앉게 되는 거예요. 시험 들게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다 말씀을 전하고 선교사로 가야 되나요? 우리에게 주는 은사들이 있어요. 우리 권사님들, 우리 어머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주신 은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잘하는 것, 했을 때 기쁜 것, 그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 그것들을 계속해서 디벨롭, 발전해 가시라는 거죠. 우리 모든 성도에게 또 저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발견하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은사에 대해서 구체적인 말씀이 로마서 12장 4절 이후에 나와 있고 또 고린도전서 12장 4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그것을 발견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부르심의 목적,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셔야 합니다. 은사를 자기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주셨을까요? 하나님 절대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 같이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의 몸입니다. 머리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 그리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이루게 하신 우리 남가주든든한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 한 몸인 거죠. 이 한 몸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넘어서서 은사 부르심을 잊지 마시고 그 목적과 사명을 위해서 오늘 또 살아가는, 또 그러기 위해서 오늘 또 저녁에 함께 모여서 선교 축제로 또 내일 또 주일까지 선교사님들과 함께 행복한 그런 시간을 우리 모두가 갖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